요점만 같다는
아, 말 끝내. 아, 공무원들이 이래, 공무원들이.
어, 나 너무 내가 그래
왜 이러는 것 같아요, 여기서? 공무원이? 얘기를 못 하겠네.
옆에 쌓여있는 서류들 봐. 이만큼 쌓여있긴 하잖아.
아, 일이 많아서 못 하는 거다.
어, 어.
이해해야 된다, 공무원을.
아, 이해하지, 이, 아니 그런 건 아니지.
처음부터 볼게요. 이게 몇 년도, 몇 년도예요?
구십오 년 민노총을 건설하기 위해서 막 준비를 하던 시기, 이제 현재 민주노총 십일월 달에 출범을 하고 요 시기에 딱 영화가 개봉된 거예요.
이게 그럼 실제 그거를 촬영한 거예요?
이건 실제 지시장면을 도움받아서 한 거죠.
이때를? 구십오 년도에 뭐 했어요?
다섯 살인데요?
구십오 년도에 뭐 하셨어요?
아, 근데 군대가 있었네.
넘어가.
계산해야 돼, 계산해야 돼.
<laughs> 군대가 있었네.
<laughs> 뭐 하셨어요?
초등학생. 네.
아, 예. 음.
처음에 이제 일하러 들어간 거죠, 이제.
시다, 시다, 시다라고 하잖아요. 맨 처음에 가서 보조 역할하는 거.
그러니까 재단 보조.
육십, 육십사 년?
그쵸.
육십오 년?
그러니까 이제 여성들은 흔한 재봉틀이나 미싱 쪽을 일을 하는 거고, 남자들은 재단을 하는 건데, 이제 재단 보조 들어가서 전체 일 챙기면서 이제 재단사를 도와주는, 음. 하면서 일을 배우는 이제 그런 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좁은 공간에서 환풍기도 없이 그냥 그 옷감들의 먼지가 날리는 그 속에서 그냥 하루 종일 뭐 열두 살, 열세 살 이런 어린 소녀들이 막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씩 일하는 그냥 열악한 조건에서 일을 했던 거지. 지금?
열여섯 시간 일해본 적 있어요?
자본 적은 있어요.
삐뚤 있어요. 병원 가야 되겠는데?
이 장면 내가 이제 꼬아본 건데, 근데 이제, 응?
음.
고, 고, 그 사장이 경자가 이제 폐병인 걸 알았지만 그냥 일하게 하는 거지. 죽을 때까지 일하고 뭐, 뭐 보내겠다 뭐 이런, 이런 생각인 거지 사실은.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떤 뭐 경제 부흥이라는 게 정말 그 수많은 노동자들이 피땀으로, 응?
가슴 아파.
만들어진 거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뭐 이런 상징적인 장면인 것 같아서 이거 사실 내가 좀 꼽아본 거야 이거는.
이게 지금 노동청에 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진정을 내러 간 거지. 서-, 서류를 시-, 그 실태 조사를 해가지고
음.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루 평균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일합니다. 일이 밀릴 때에는 잔업도 많은데요. 그러면 보통 한 사 일 정도 밤을 새서 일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비해 노임은
요점만
나
아, 말
같다는.
이, 어, 이, 나 너무, 내가 그래, 이 장면 잡은 게 이거였어.
끝내. 아, 공무원들이 이래, 공무원들이.
전체 가고 나서 그냥 서류를 틱, 틱 던져버리잖아.
내가 뭐, 어. 이런 적 없어요?
에?
이런 적 없어요?
뭘요?
아니, 이런 사실은 공무, 이제 셋 다 이제 공무원이고 하니까 이런 이 장면이 저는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좀 뭐랄까 자기 반성?
왜요? 찔리네, 찔리네, 찔리네.
어, 찔리고 막 이러는.
왜 이러는 것 같아요, 여기서? 공무원이? 얘기를 못 하겠네.
옆에 쌓여있는 서류들 봐. 이만큼 쌓여있긴 하잖아.
아, 일이 많아서 못 하는 거다.
어, 어.
이해해야 된다, 공무원을.
아, 이해하지, 이, 아니 그런 건 아니지. 쌓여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필요한 민원인데 많다는 핑계로.
정말 필요한 민원이지만 무시할 수밖에 없었다.
아, 뭐라는 거야 진짜.
노동청 공무원 입장에서 볼 때는 귀찮은 일 하나 더 생기는 거지.
아무렇지 않은 거지. 그치?
그냥. 이 공무원의 마인드 자체도
음.
네.
나중에 이제 그 이 진정하고 막 사업주들이랑 협상을 막 진행해서 결국 아무것도 안 되고 끝나버리잖아. 근데 그때 국정감사가 끝나고 나서 이 공무원이 그때 막 너희들은 애국심도 없냐 뭐 이런 얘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노동자의 권리를 찾는 거를 애국심이랑 그 비교하는 게 사실 말도 안 되는 건데, 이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 경제 성장을 해, 해야 되고 이러면 회사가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자꾸 권리 찾기 위해서 뭐 생산에 차질을 빚거나 이러면 응, 경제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거다. 이건 국가 발전에 저해가 되는 거다. 사실 이런 마인드를 공무원들이 사실은 대부분 갖고 오지 않았을까.
음. 지금도 국정감사 기간이잖아요.
음.
아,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때가 잠깐 그 재단일 그만두고 공사장에서 일했을 때죠.
음. 재단사 잘리고 바보회도 해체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 결심을 하는 음, 그런 거 과정입니다.
네. 네.
근데 이 무덤 이렇게 파서 하는 이거는 그냥 좀 픽션인 것 같은데 나는.
조금 더 이게 어,
예, 상상력을 가미해서 예, 예, 예.
아, 이게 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서 막,
음, 딱 관 모양으로 땅을 팠지.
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상상력인 것 같아.
예, 어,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불쌍한 내 형제 곁으로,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 곁으로.
아,
결심한 사람의 이때 그런 마음, 어, 마음은 어땠을까?
아,
그러니까 원래 목적은 이제 근로기준법 이 책, 책자를 활용시키는 거였는데,
음. 그래서 근로기준법 화형식이었던 것 같아요, 맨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삼동회의 그 동료들도 다
네.
음,
책만 불태운 걸로 알고 있었겠지.
아, 맞아.
오, 소름 돋아.
궁금했던 거 중에 하나가 전태일 열사가 이렇게 분신을 하고 나서 환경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쪽이 어떻게 변화됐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긴 해요.
분신 이후에 한, 한 일, 이 년 사이에 이제 엄청나게 많은 노동조합이 생기고, 그 전에는 이제 정말 미미했던 건데, 뭐, 그 전에 한 열 배 정도 노동조합이 예,
네.
어,
만들어, 만들어졌다고 뭐 기록이 돼 있는데,
음.
오늘 영화 보셨는데 소감 한 번씩 얘기해 볼까요?
하는 갑자기 이렇게 급진행이에요?
네. 이런 게 이 년 전에 책을 처음 읽었고 책을 읽다가 울었어요. 책을 읽- 읽으면서 운 게 처음이었어요. 그 또 영, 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책으로 읽는 거랑 좀 느낌이 많이 달랐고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 영상으로서 줄 수 있는 감동을 줄 수 있어서 좋아서 좋았고, 이번 연도가 전태일 열사가 이렇게 분신한 지 오십 주기여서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태일이라는 사람이 누구였는지 알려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사실은 재단사 보조를 거쳐서 재단사가 되면 사장이 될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여유 있게 풍요하게 살 수 있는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일하는 여공들을 돌봤던 것처럼 지금 이제 우리 한국사회의 가장 큰 화두가 그러니까 비정규직 문제인데, 이 비정규직의 차별을 철폐하는 것, 우리 공무노동조합도 같이 좀 열심히 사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전태일 정신에 부합하는 현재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다음 뭐 다음 또 있나요? 동영상 촬영? 있나요?
또 해야지, 해야지. 한 번 더 해.
끝 아니에요? 이거 다 편집되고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야 돼. 어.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